우리가 걷는 평범한 길 있잖아요. 근데 가끔은 그 발걸음 속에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등산이 아니라 우리가 걷는 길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작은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와, 보세요. 햇살은 눈부시고 벚꽃은 활짝 폈죠. 정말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그런 완벽한 봄날이잖아요. 자연이 주는 이런 소박한 기쁨이야말로 우리가 꼭 지키고 싶은 소중한 순간들이겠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우리가 계속해서 누리려면 과연 우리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공원 산책. 이게 그냥 목적지까지 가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분들의 평범해 보이는 여정부터 함께 따라가 볼게요.
따뜻한 햇살 안에서 다들 정겹게 얘기하면서 걷고 있어요. 언뜻 보면 그냥 뭐 친구들끼리 즐겁게 봄나들이 나온 것 같죠? 근데 이분들 사실은 좀 특별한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파트. 이게 그냥 등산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기서 진짜 목적이 드러납니다.
어, 근데 이분들 손에 들고 있는 게 좀 특이하지 않나요? 비닐봉지랑 긴 집게요. 보통 등산 갈 때 챙기는 건 아닌데 대체 이걸로 뭘 하려는 걸까요?
아, 이게 바로 플로깅이라는 거예요. 들어보셨어요? 조깅하면서 쓰레기 줍는 스웨덴에서 시작된 활동인데 이게 건강도 챙기고 환경도 지키니까 이제는 전 세계적인 운동이 됐거든요. 어쩌면 이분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멋진 글로벌 운동에 동참하고 있었던 거죠.
자, 이제 잘 닦인 길은 끝났습니다. 본격적으로 숲속으로 들어가는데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분들의 진짜 임무가 시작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조용한 활동, 한 조각 한 조각 주워 담으면서 길이 어떻게 깨끗해지는지 한번 보시죠.
이분들이 하는 일은 사실 아주 단순해요. 등산로 위에 그냥 눈에 보이는 쓰레기부터 하나씩 묵묵하게 봉지에 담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그냥 쓱 지나치기 쉬운 저런 바위 아래까지. 어쩌면 몇 년 동안 저기 숨어 있었을지도 모르는 쓰레기까지 꼼꼼하게 찾아냅니다.
길 가장자리에 낙엽 속에 파묻힌 작은 쓰레기 하나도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까 이거 꼭 보물찾기 같지 않아요? 깨끗해진 세상이라는 엄청난 상품을 얻는 세상에서 제일 의미 있는 보물찾기요.
자, 네 번째입니다. 값진 휴식. 이렇게 의미 있는 보물찾기를 마친 뒤에는 또 어떤 달콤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두 사진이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왼쪽에서는 땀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고 오른쪽에서는 다 같이 앉아서 만족스럽게 쉬고 있잖아요. 저 땀방울이 얼마나 값진 휴식으로 이어지는지 한눈에 딱 보이죠? 사실 이분들이 얻은 보상은 그냥 깨끗해진 등산로, 그거 하나가 아니에요. 이렇게 함께 땀 흘리고 뭔가 해냈다는 성취감을 나누면서 갖는 이 시간. 이게 진짜 보상이 아닐까요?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더 나은 모습으로 남기기. 이분들의 이 작은 행동이 과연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을까요?
보세요. 이분들이 지금 걷고 있는 이 길, 처음 왔을 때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아름다워졌어요. 얼굴에 번지는 저 미소, 저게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이런 말이 있죠. 삶의 진정한 의미는 내가 그 그늘 아래 앉을 것을 기대하지 않으면서 나무를 심는 것이다. 바로 이분들의 행동을 두고 하는 말 같아요. 미래의 누군가를 위해서, 더 나은 환경을 위해서 묵묵히 행동하는 거요.
한 사람의 발걸음이 저 길 끝으로 이어지고 있네요. 맞아요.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우리의 여정도, 노력도 이렇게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다음 산책, 다음 발걸음은 어디로 향할 건가요? 우리의 정말 작은 행동 하나가 우리가 걷는 이 길을, 아니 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